안녕하십니까. 포드 링컨 자동차 전주전시장 손정배 팀장입니다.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차량 출고가 있어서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오늘 출고할 차량은 포드 익스플로러 2.3 리미티드 7인승 차량입니다. 익스플로러 출고가 한 달이 넘었던 것 같아요. 오랜만에 익스플로러 출고 영상을 촬영하는 것 같고요. 이로써 제가 포드 익스플로러 116번째 차량을 출고하게 됐습니다. 지금 저희 차량을 계약하시고 출고를 대기 중이신 분들은 뭐지? 라고 하실 것 같아요. 익스플로러 22년식 같은 경우에는 4월부터 저희가 판매를 시작합니다. 오늘은 3월 25일이니까 아직 판매가 안 되는데 이 차량 출고 영상을 보면서 좀 의아해 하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포드 익스플로러 21년식 차량입니다. 21년 마지막 물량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희 차량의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1월 초에 저랑 차량 계약을 해주셨습니다. 12월 달부터 고민을 하시다가 1월 초에 결정을 하시고 21년식으로 계약을 해주셨고요. 마지막 물량 때 저희가 차를 못 받고 대기 순서 1번인 상태가 됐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고민을 하시다가 3월 때까지도 차가 안 들어오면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22년식으로 차량을 가려고 했는데요. 3월 초 입항에 다행히도 21년식 한 대가 마지막으로 들어와서 이렇게 차량을 인도받고 이렇게 출고까지 하게 됐습니다. 오해는 하지 마시고요. 21년식이니까 22년식 현재 계약 중이신 분들은 4월부터 저희가 정식적으로 판매를 시작하니까 그 부분 좀 기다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25일 금요일이고요. 차량은 26일 토요일 내일 오전에 출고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조금 오늘 영상을 이렇게 촬영하고 있습니다. 지금 많이 화두가 되고 있는 부분이 21년식 익스플로러와 22년식 익스플로러의 좀 차이점이 좀 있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문의를 주시고 계십니다. 가격은 인상이 됐는데 몇 가지 편의사항들이 좀 빠지다 보니까 아무래도 조금 안 좋은 기분에 연락을 주신 분들이 많이 계시고요. 지금 이제 21년식 차량이 있으니까 어떤 부분들이 어떻게 바뀌고 현재까지 공개된 부분들이 어디까지인지를 같이 한번 체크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 실내에 들어가서 촬영을 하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21년식하고 22년식 차이점에 대해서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 차량 실내에 좀 탑승을 했고요. 지금 현재는 시동을 걸어 놓은 상태입니다. 먼저 첫 번째로 21년식 같은 경우에는 이 부위에 보이시죠? 네. 차량 공조기의 온도가 체크되는 부분이 여기 있었는데요. 이 부분이 22년식에는 빠집니다. 그래서 이 중앙에 있는 스크린을 통해서 현재 온도 상태를 설정을 하셔야 되고요. 두 번째로는 1열 가운데 있는 컵 홀더에 안쪽에 보이시면 라이트닝 보이실 겁니다. 이 라이팅이 빠집니다. 이 부분이 현재 22년식 차량에는 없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이쪽에 보시면 보이시나요? 네. Stop and start 기능이 있는데요. 이 기능이 22년식 차량에는 이제 빠져서 들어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2열의 공조장치 부분이 22년식 차량에서는 이제 빠진다라는 얘기가 있는데요. 아직까지 정확한 소식은 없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2열의 공조, 온도를 조절할 수 있는 공조장치가 빠진다는 얘기는 아직 정확히 파악이 안 됐기 때문에 일단은 체크만 좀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지금 보신 부분 외에도 혹시나 다른 부분들이 있으면 제가 22년식 차량을 판매를 하면서 다시 한번 체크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차량에 들어간 용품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익스플로러 출고할 때 항상 해드리는 익스플로러 레터링이 크롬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 차량의 틴팅지 같은 경우에는 솔라가드 제품을 사용했고요. 측후면 유리 같은 경우에는 차콜 등급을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조금 앞에는 반사로 좀 눈피로를 덜하게 만들었고요. 양쪽의 측면에도 제가 반사 필름을 하면 이색이 나기 때문에 측면 부분은 좀 색깔을 맞춰서 이렇게 진행을 했습니다. 하단에 보시면 사이드 스텝도 이렇게 진행이 완료가 됐습니다. 1, 2열은 코일 매트를 시공했고요. 블랙박스와 하이패스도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트렁크 같은 경우는 가죽 매트를 이제 해드렸고요. 그 외에도 각종 출고 선물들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광각 미러도 하나 들어갔네요. 이렇게 해서 차량 준비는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네, 현재 22년식 차량 같은 경우에는 다음 달부터 판매를 시작할 예정이고요. 지금 3.0 같은 경우에는 3월 달에도 22년식 차량을 판매했습니다. 그리고 많이들 기다리시는 3.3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에는 5월 달부터 판매가 진행될 예정이고 현재 사전 계약이 가능하십니다. 포드 익스플로러, 링컨 에비에이터도 마찬가지고 포드 링컨차 전차종 언제나 궁금하신 게 있으면 편안하게 연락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대화할 줄 아는 딜러 포드 링컨 자동차 전주전시장 손정배 팀장입니다. 감사합니다.